에베소서 1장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우리가 흔히 구원받았다는 말을 사용하지만 그것으로 주님이 하신 일의 실상을 설명하기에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죄의 속박에서 해방시켜 주셨는데 이를 위해 그가 하신 것은 피를 흘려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이를 통해 단지 우리에게서 죄를 제거해 주신 것이 아니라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죄의 속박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큰 은혜를 보다 적절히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바로 구속입니다. 구속이란 말에는 속량이란 뜻이 담겨 있습니다. 로마 시대에는 값을 지불하고 노예를 사서 그를 자유케 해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하신 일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인간은 죄의 노예로 살면서 죄에게 끌려다니다가 결국 죄에 따르는 형벌을 받아야 하는데 예수께서 자기 피로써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심으로써 우리를 죄에 대한 책임으로부터, 정죄로부터, 죄의 속박으로부터, 그리고 죄로 인한 형벌로부터 자유케 하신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구속이란 단어가 항상 속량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에베소서 1장 7절에서는 그 구속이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것임을 언급함으로써 속량의 성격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구속의 결과는 죄사함, 곧 용서함입니다. 구원을 간절히 기다리던 사람이 주님을 만남으로써 갖는 충격은 죄의 용서함에서 온 것입니다. 헬라어에서 죄사함이라는 단어에는 내어 보낸다는 의미가 있는데 이는 이스라엘이 대속죄일에 양에게 죄를 전가하여 광야로 내어 보냄으로써 그 양과 함께 그의 머리에 전가한 죄가 다시 돌아오지 못하게 하던 규례와도 부합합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의 죄를 내어 보내셨고 그러므로 용서함을 받은 우리는 다시 죄의 종노릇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스스로도 다시 죄에 이끌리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죄를 용서받았다는 사실은 구원에 대한 간절함이 클수록 더 큰 충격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간절함을 가지려면 첫째, 자신이 죄인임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둘째, 세상에 동화되는 대신 세상의 삶이 얼마나 무상한지를 깨닫고 이에 절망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과의 화목에 대한 소망과 지옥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것이 없는 사람은 구원에 대한 간절함도 없고 그런 사람에게는 죄사함이 큰 충격을 줄 수 없으며 따라서 그의 믿음에는 자신이 받은 것을 자꾸만 부인하려는 인간의 타락한 속성을 이길 만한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을 받은 것은 우리에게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의 풍성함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속량을 받았고 그로 인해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성경이 경고하는 가장 큰 죄는 구속의 은혜를 배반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속량하신 그리스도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맙시다. 우리를 위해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여 그의 손에 붙들린 의의 종이 됩시다.